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던 프로토콜입니다. 이 던 프로토콜 매수했다가 최근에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죠. 뭐다? 9월 26일 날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라는 소식이 잇따라서 나와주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면 이 던프로토콜이란 코인이 이 업비트에만 있습니까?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른 거래소들에도 이미 상장을 해갖고 있는 상태고 업비트에서만 상장 폐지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건 뭐예요? 이 업비트에서 26일 전에 최대한 빨리 이 던프로토콜 꺼내내서 다른 지갑에 넣어두고 여기서 빔 나오게 되면, 상폐 빔 나오게 되면 그때 다른 거래소에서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코인 시장 어때요? 유동성이 엄청나게 들어와주고 있죠. 일반적인 상폐빔이 아닐 겁니다. 역대급일 거예요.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혹시라도 거래소 이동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최대한 빨리 거래소 이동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던프로토콜이 유동성이 들어오고 상폐빔이 엄청나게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이 던프로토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 위해서 타점까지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요, 알트코인 전체 시총에 대한 차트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알트코인의 정의가 뭐예요? 전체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다른 코인들에 대한 명칭이 알트코인이죠. 이런 알트코인 전체 마켓 캡에 대해서 차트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왜 지금 비트코인을 빼고 알트코인 시장을 전반적으로 살펴드리냐? 그 이유에서는 현재 최근에 알트코인 전체적으로 펌핑이 나와주고 있죠. 그런데 그러한 알트장이 오히려 되려 비트를 견인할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통상적으로 볼 때 비트코인이 가면 알트코인이 따라가고 알트코인이 펌핑이 나오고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알트코인이 같이 따라서 떨어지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그 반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알트코인 시총 전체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만 해도 2017년과 2018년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해당 채널 안에서 안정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이어가고 있죠. 그런데 어때요? 지금 상당히 바닥권이다라는 게 여러분들 눈으로도 보이실 겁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기관들도 알트코인의 매수에 총대를 메고 지금 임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지금 해당 보고서를 보시게 되면요. Institutional Players, 이게 뭘 뜻하죠? 기관 투자자들에 의해서 지금 알트코인이 빛나게 될 것이다 라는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기관 투자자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해서 대량의 캐시, 그러니까 현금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해당 보고서를 한국어 번역 버튼 눌러서 보시게 되면요. 기관 플레이어가 진입함에 따라 암호화폐 유출 속에서 알트코인이 빛을 발합니다 라고 전하고 있죠. 코인쉐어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유출이 9주 연속 암호화폐 환경을 지배해서 총 유출액이 4억 5,500만 달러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 거래량은 10억 달러로 급증해 전주에 비해 42%나 크게 증가를 했다라는 건데요. 이 유출이 무엇을 의미를 할까요? 바로 이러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거대한 코인들에 대한 유출이 발생을 했지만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거래량은 상승했다라는 것인데요. 그럼 뭘까요? 그럼 당연히 다른 알트코인들에 대한 펌핑이 계속 나와주고 상승이 지속이 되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을 끌어올렸다라는 것인데요. 이러한 알트코인의 랠리에 따라서 4분기 주요 alt 시즌이 1조 4천억 달러의 시가총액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을 한다고 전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시총 차트 있죠? 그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1조 4천억 달러면요. 딱 이 라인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패턴상으로 정확하게 딱 맞아 떨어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해당 내용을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다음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마지막 6개월이 소요가 되므로 알트코인의 세계는 기쁨으로 떠들썩합니다라고 전하는데요. 이번 기회는 뭐다? 암호화폐 강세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FTX와 리플에 대한 SEC 판결 등의 그런 악재들과 같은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거래자들은 실제로 몇 년 내에 가장 유망한 알트코인 이니셔티브의 성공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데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는 주류 내에서 블록체인 전문 지식과 디지털 소지품에 대한 수용이 증가함에 따라서 촉진이 됐다고 하는데요. 대규모 기관 거래자들은 기존 화폐 통화의 인플레이션 비용 상승으로 안전한 피난처로 암호화폐에 눈을 돌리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보다 금리 인상이 실질적으로 이 코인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것이다. 왜냐? 그 왜인지가 바로 여기 나오죠. 기존 화폐 통화의 인플레이션 비용 상승으로부터 안전한 피난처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탈중앙화된 그러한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이러한 중앙집권이 통제 중인 기존 화폐보다는 이러한 탈중앙화된 코인이 더 안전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이 코인 시장에 발을 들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네, 캡틴 파이브에게 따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전체 알트코인 시가총액으로서 그는 좀 아까 헤드라인에서 말씀드렸죠. 1조 4천억 달러로 이례적으로 급증할 것이고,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을 바탕으로 그는 트레이더들에게 이러한 돌파구가 언제 나오냐? 바로 2023년 4분기에 발생할 수 있으므로 보유자산을 세심하게 구성하고 포트폴리오를 다각화시켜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에 말장난이 나오게 되죠. Uptober. Uptober이 뭐예요? 10월입니다. 10월이 영어로 October이죠. 근데 Uptober. 즉 이게 무슨 말이죠? 10월에 상승장이 올 것이다. 일반적으로 강세 시장의 특징을 이루는 간격인 Uptober, 10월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 다음에도 나오게 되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10월에 급등할 것으로 분석가들은 예측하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는데요. 자, 좀 전에 보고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3년 4분기라면 반감기가 시작되기 이전의 시점이죠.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가상자산은 무엇일까요? 어떠한 섹터가 가장 크게 상승을 해줄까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지금 보고서가 3분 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여러분들 보기 쉽게 한국어로 번역 버튼 눌러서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 반감기 같은 경우에서는 뭐예요? 암호화폐 시장 가격 상승의 주요 동인으로 간주가 되고, 그러한 다음 반감기는 2024년 언제? 봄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반감기가 시작이 될 때쯤에는 어땠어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반감기 때 상승, 두 번째 반감기 때 상승, 세 번째 반감기 때 상승, 그리고 네 번째 반감기 때 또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 어땠어요? 이렇게 저점에 오고 반감기가 올 때마다 두려움에 떨던 사람들은 버블이다, 팔아야 된다, 도망쳐라, 뭐 이런 내용들로 시장에 겁을 줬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땠죠? 실제로는 상승했다라는 것이고, 그러한 반감기가 지금 다시 한번 오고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오고 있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2024년 비트코인 반감기가 곧 다가오게 되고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새로운 최고점을 달성을 하면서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알트코인이 비트코인보다 빠르게 성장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선택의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비트코인이 5배 오르는 동안 알트코인은 얼만큼 올라가요? 50배, 100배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선택의 요지가 발생을 한다는 건데, 근데 실제로 기관 투자자들은 어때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죠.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현금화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그 현금화한 걸 지금 어떻게 해요? 알트코인 펌핑으로 알트코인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코인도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생태계라고 볼 수 있고, A가 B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B도 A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 알트코인이 상승을 하지만 알트코인이 상승을 해도 비트코인을 상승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더 선택에 대해서 고민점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자료들을 많이 찾아보다가 이런 보고서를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AI 관련 알트코인. 그런데 뭐예요? 지금 당장 사야 된다라고 전하고 있죠. 코인도 주식처럼 마찬가지로 섹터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술력을 가지고 발행을 하는 그러한 산업이기 때문에 코인도 나름대로의 섹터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지금 뭐예요? AI 섹터가 상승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죠. 뭐 주식도 최근에 AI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뭐 2차전지, 배터리 막 이런 관련주들이 막 상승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이 알트코인도 AI가 주력 섹터가 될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뭐예요? 이 세 가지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유료로 구독하고 있는 사이트에서 지금 이 세 가지 알트코인에 대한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요. 혹시라도 지금 투자하는 게 변변치 않거나 만족이 되지 않으시는 분들, 또는 손실이 많아가지고 많이 자존감이 떨어진 상태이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회복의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걸 바로 스크롤 내려서 공개를 하고 싶긴 하지만 이게 유료 사이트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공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야 되는데요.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702-3789 번호로 여러분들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단기간에 지금 손실들을 복구할 수 있는 이 AI 섹터 코인 여러분들께 문자 받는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곤 하지만 이전의 손실들이 상당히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셔가지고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702-3789 번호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받으신 정보는요, 잘 정독을 하시고 현재 가지고 계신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기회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알트코인 상승장에서는요, 이 AI 섹터가 무조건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가 있겠죠? 이 테더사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코인계의 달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코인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이 USDT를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테더사 같은 경우에서도 보다 바로 이 AI 프로젝트를 지금 콜라보레이션으로 노던 데이터와 제휴를 맺었다고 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 AI 섹터에 투자를 하고 있는 셈이죠. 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코인 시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피부로 느낄 겁니다. 지금 이미 기술력이 상당한데 여기까지 AI까지 입힌다? 어떻게 될까요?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이 앤소니 스카라무치라는 사람이 한 가지 말을 했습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다. 뭐에 대해서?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라는 공시가 하나 발표가 되었는데요. 해당 내용을 조금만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보셔야 될 게 있는데요. 당신은 우리 세대가 인터넷을 주류로 삼았던 것처럼 비트코인을 주류로 삼게 될 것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향후 10년에서 20년은 비트코인의 경우 매우 낙관적입니다. 라고 전했는데요. 스카라무치는 높은 이자율, 적대적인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 암호화폐 채택에 대한 부정적인 정서 등 거시 환경에 여전히 역풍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그의 견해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달러가 금본위제에서 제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 50년 동안 구매력이 엄청나게 증가한 상품인 금보다 더 많은 가능성을 제공한다고 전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사회에서 부가 창출됨에 따라서 그 부의 일부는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으로 빠져나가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금보다 낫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금이 어땠어요? 실제로 이 금 ETF가 출시가 됐을 때 여러분들 2000년과 2005년 사이에 금 ETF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때 어땠어요? 미쳤죠? 미친 상승을 보였었습니다. 그만큼 ETF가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근데 지금 뭐다? 이 금보다 비트코인이 낫다라는 겁니다. 근데 비트코인 ETF 출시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이 차트에 그릴 수도 없을 만큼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 전부 다 욕하고 있죠. 코인은 뭐 사기다, 뭐다 하면서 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실제로 코인베이스의 통계 자료에 따르면 5,200만 명 이상의 미국 성인 중 5명 중 1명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5,200만 명이면요. 거의 대한민국 인구죠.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 전기차 소유보다 5배 많고, 노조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보다 3.5배 많고, NFL 경기 관중보다 2.75배 많고, 주식 소유주보다 2배 더 많고, 월간 차량 공유 사용자보다 1.3배나 많은 정도라는 겁니다. 이 정도면 한국에서 코인하는 사람들을 욕하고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진짜 우물안 개구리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네바다나 오하이오, 펜실베니아주 암호화폐 보유자의 40% 이상이 해외 송금을 할 때 실제로 암호화폐를 사용을 하고 있고, 청년 응답자의 72%는 암호화폐가 직접적인 금융 통제를 제공한다고 생각을 하면서 같은 비율의 사람들이 디지털 자산을 금융의 미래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 그러한 통계 자료까지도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이렇게 중국에서까지도 비트코인을 무지막지하게 매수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왜 그러냐? 중국의 위안화가 가치 절하를 하게 되면서 중국 정부가 대량으로 비트코인을 구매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위안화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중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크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 내부에서 다양하게 경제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죠. 뾰족한 해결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찾은 게 뭐다? 비트코인이다. 중국 정부까지도 지금 비트코인을 이렇게 끌어모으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결과적으로 뭐예요? 유동성이 풍부한 상태에서 상장 폐지다, 상폐빈 미친 듯이 터진다, 이 꼴을 아는 겁니다. 혹시라도 아직까지도 거래소 이동 안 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아마 몰라가지고 못 하셨을 거예요. 아시는데도 아직까지 안 했다는 건 문제가 있다라는 거고, 몰라서 혹시라도 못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공개적인 곳에서 알려드리기는 개인적인 정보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렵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어떤 거래소를 이동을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7702-3789입니다. 혹시라도 거래소 이동 모르시는 분들이라거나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지금 평단가 어떻게 맞추는지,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고 매매 전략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지금 물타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7702-3789로 여러분들 던 프로토콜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혹시라도 지금 손실이 막심하다, 던 프로토콜 상폐빔 나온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 손실을 메꿀 수가 없을 것 같다, 정말 마음이 안 좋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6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50.48% 수익, 7월 리플 64.86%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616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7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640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2, 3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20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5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010-7702-3789 제 번호로 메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 화끈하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